그러니까 엄청 지금 여기서 띄워야 돼. 박은정, 조혁당 지금 1차 비례로 뽑힌 12개, 12 의원들을 막 띄워야 돼. 신장식이도 여기서 왜 띄우는 건 줄 알아? 이제 다음에 비례가 안 되거든. 이것들 비례로 아니고 지역구에서 띄워야 되거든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는 지금 조혁당 홍보기관이잖아. 조혁당 홍보기관이잖아. 그러니까 신장식이도 그렇고 박은정이도 그렇고 막 띄우는 거야. 막 띄우는 거야 지금. 그리고 예비 조혁당 후보인 김용민이나 최강욱. 김용민 이제 예, 조혁당에서 데려갈 수도 있잖아. 포섭해서 김용민이하고 최강욱 같은 거. 최강욱이가 꼬시면 김용민도 갈 수 있잖아. 그리고 지금 김용민이 꼬시고 있는 게 김용만. 초선 김용만. 그럼 거기도 조국으로 갈 수가 있잖아. 어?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띄워주는 것들은 한번 의심해봐야 돼요. 조혁당으로 갈 것들, 조혁당에서 지역구 나올 것들이라고. 능력도 없는 것들을 항상 김어준 세탁공장에서 띄워줍니다. 항상 띄워줘요. 띄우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저건 이제 다음에 비례로 못 나가니까 지역구에서 띄워야 되는데 이름을 알려야 되거든. 고밀정처럼. 고밀정 때처럼 이름부터 알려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무조건 박은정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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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띄워줘야 되거든. 근데 박은정이 뭐 잘하는데? 박은정이 뭐 잘하는데? 어? 말도 지가 문장 하나 못 만들어갖고 옆에서 김어준이가 서포트해갖고 단어 끼끼 끼워줘야 되는데.